에이아이를 통해 엄선하고 에이아이로 제작된 핫한 이벤트를 알려드리는 이벤트 전문 뉴스 와우 위클리 지금 시작합니다. 고양이나 책, 커피, 문화 공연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모두 주목해주세요. 이번 주 놓쳐서는 안 되는 이벤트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먼저 십육 일부터 십팔 일까지 서울 에이티센터에서 열리는 궁디팡팡 캣페스타는 고양이 집사들에게 마련된 행사입니다. 이곳에서는 인기 있는 고양이 브랜드들의 신제품을 미리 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고양이 용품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 행사는 고양이와 그들의 집사들을 위한 축제로 고양이 집사들이 한자리에 모일 예정입니다. 십사 일부터 십팔 일까지는 코엑스에서 이천이십삼 서울국제도서전이 개최됩니다. 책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을 위한 이 행사는 다양한 주제와 장르의 도서들이 한자리에 모여 있습니다. 특히 주제 전시 비인간, 인간을 넘어 인간으로 논휴먼을 통해 인간 이상의 존재에 대한 통찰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책들을 만나볼 수 있는 비비디케이 전시와 환경 문제에 대한 깊은 이해를 돕는 기후미식 전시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이달 이십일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 부산 벡스코에서 이천이십삼 부산커피쇼가 열립니다. 이 행사는 커피를 사랑하는 이들을 위한 축제로 다양한 커피 관련 품목들이 한자리에 모여 있습니다. 커피, 차, 음료, 주류와 같은 다양한 음료류부터 베이커리, 디저트와 같은 간식들, 카페 용품과 원부재료, 커피 머신과 설비 등 다양한 제품들이 전시됩니다. 특히 커피 아카데미와 컨설팅 서비스는 참가자들에게 커피에 대한 새로운 지식과 경험을 제공합니다. 또한 십육 일부터 십칠 일까지 서울고속터미널 광장에서 이천이십삼 서초 뮤직앤 아트 페스티벌이 진행됩니다. 서초 청년들이 직접 준비한 이 축제는 청년과 닮은 뜨거운 여름 음악 축제로 다양한 행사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공연존에서는 뮤직앤토크, 뮤직앤아트, 터미널 피아노, 터미널 퍼포먼스와 같은 다양한 공연들이 예정되어 있으며 또한 청년 예술가들의 작품을 만날 수 있는 청년 아트마켓과 다양한 체험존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십육 일부터 십팔 일까지 경주화백 컨벤션센터 일 층 야외광장에서 이천이십삼 경주술술 페스티벌이 진행됩니다. 이 축제는 참가자들이 다양한 술과 음식을 맛보며 미소와 이야기를 공유하는 문화축제입니다. 술과 음식이라는 매개체를 통해 경주의 문화와 역사를 느낄 수 있으며 다양한 미식 체험과 연주, 공연 등을 즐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유월 한 달 동안 특별한 문화 행사가 광화문 책마당에서 진행됩니다. 바로 밤의 도서관 광화문 책마당인데요. 유월 십칠 일 토요일 밤 일곱 시 삼십 분에는 밤의 도서관 그리고 인문학 콘서트가 개최됩니다. 낭만주의 음악 이야기를 피아니스트 이재창과 바이올리니스트 이보경이 함께 펼쳐냅니다. 또한 유월 이십사 일 토요일 밤 여섯 시 오십 분에는 밤의 도서관 그리고 영화가 기다립니다. 문세네마에서는 밤하늘 아래 영화를 즐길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책과 음악, 영화를 함께 즐길 수 있는 밤의 도서관 광화문 책마당에 참여하세요. 지금까지 다양한 이벤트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는 전예나였습니다. 다음 주에도 보다 풍성한 이벤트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